다음은 오늘의 포토뉴스입니다. 제가 오늘 픽한 사진, 바로 이겁니다. 네, 사진 속 사람들은 산에서 분주하게 환경정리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바로 전주시 덕진구 호성동 새마을협의회의 모습입니다. 이 새마을협의회는 다가오는 새봄을 맞아 관내 환경정비에 나섰는데요. 호성동 시립건지도서관에서부터 시작해 만수초등학교 관내 아파트 단지, 건지산 산책길 등을 돌며 생활 쓰레기를 정리하고 잡풀과 거미줄까지 제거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서 주민들이 보다 활기차고 쾌적한 봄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있기에 올해도 조금 더 상쾌하게 봄을 느낄 수 있겠네요. 날씨가 이렇게 본격적으로 따뜻해지면 괜히 설레기도 하고 마음이 몽글몽글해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대청소를 하기도 하고 기분 전환을 위해 머리를 정돈하기도 하고 또 나들이 계획을 짜기도 하죠. 시청자 여러분은 새봄을 맞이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준비한 픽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은 포토뉴스 갤러리입니다. 전주 이동형 갤러리 꽃심이 3월 15일까지 천마중길 광장에서 열립니다. 이번 전시는 오혜림 작가의 개인전입니다. 완주경찰서 용진파출소는 8일 오토바이를 주 이동수단으로 활용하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교통사고 예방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전주시 완산구 효자이동은 9일 효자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한국야쿠르트 효자점과 저소득 홀몸 어르신 건강 증진을 위한 안심 요구르트 배달사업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포토뉴스 마치겠습니다.